동해의 밝은 정기 이어받아 세계의 횃불로 타오르는 우리의 조국 삼천리 금수강산. 단군께서 이 땅에 나라를 세운 지 근 오천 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여 번에 가까운 외침의 상처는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한과 가난과 시름으로 얼룩지게 했습니다. 하늘이 시련을 내리면 숙명이라 체념하고 살았습니다. 수탈과 억압에 엉어리진 허기진 역사이지만 생명처럼 간직하며 반만년을 지켰습니다. 한때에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고 화랑도 정신으로 나라의 힘을 다지기도 했으며 그날의 빛나는 문화유산들은 오늘에도 소중하게 보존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여 역사를 꽃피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해 백성들은 하늘만 바라보고 탄식해야 했습니까? 끊임없는 당쟁과 내란과 계급 사회가 빚어내는 풍파와 부조리들, 남인, 서인, 노론, 소론의 팥싸움은 역사의 나이테로 굳어져 있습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증언하듯이 금세기 초 우리에게도 역사 발전의 기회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굳게 문을 걸어 잠근 대원군의 쇄국정치가 모처럼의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위정자의 오판으로 기회를 놓쳐버린 나라의 운명은 또다시 암흑의 세월을 거듭해야 했습니다. 일본의 북진 야욕은 우리를 나라 없는 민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름도 성도 없는 백성으로 살 바에는 차라리 한 줌의 흙으로 남겠다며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이슬같이 사라져간 독립투사들의 절규도 일장기의 거센 나뭇김 속에 산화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 뜨거운 독립투사들의 간절한 염원을 하늘이 거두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나라를 다시 찾는 해방의 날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왜 우리 결의는 분단의 사십 고개를 넘어야 했습니까? 신탁 통치를 외치며 레닌의 후예가 되자고 목소리를 높이던 좌익 분자들은 북에는 김일성, 남에는 박헌영을 앞세워서 철모르는 젊은이들의 앞길을 막았습니다. 가난과 혼란과 분쟁만이 자산으로 쌓여있는 나라 살림은 현해탄을 건너온 귀한 동포들을 감당키 어려워서 보릿고개는 점점 가팔라만 갔습니다. 혼란과 무질서가 판을 치는 와중에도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그러나 오천 년의 한 맺힌 가난을 무너뜨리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운 세상이었습니다. 콩깨묵과 우거지 죽으로도 배고픔을 면할 길 없는 사람들은 급기야는 송충이처럼 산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헐벗은 산은 거칠은 인심을 낳고 거칠은 인심은 나라와 겨레의 안녕을 뒤흔들었습니다. 비만 오면 무너져 내리는 산사태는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고 흙탕물은 논밭을 덮쳐 황무지로 만들었습니다. 하늘도 외면하던 그 가난과 절망을 헤치며 죽도록 나라를 지켜온 이 민족인데 시련은 또 거듭되고 거듭되었습니다.
육이오 남침이 이 허기진 동족의 가슴에 모진 총뿌리를 겨누었습니다. 집을 잃고 가족을 잃은 이산 가족들은 전쟁의 공포 속에 떨며 굶주림과 외로움을 끼니 대신 삼켰습니다. 전쟁을 통한 적화 통일만이 최상의 목표이던 김일성의 야욕 앞에서는 핏줄도 역사도 사람의 생명도 바람 앞에 등잔불이었습니다. 거리에는 납덩어리처럼 굳어버린 부모와 형제를 찾아 울부짖는 통곡소리로 가득하고 발길에 차이는 임자 없는 주검들의 영혼들은 갈 길을 잃고 허공을 헤매었습니다. 전쟁이 핥고 간 잿더미 위에서 굶주림과 한숨만이 자산이었던 자유당 시대에는 부정과 부패와 무능만을 되풀이하는 정치 풍토였습니다. 못살겠다 갈아보자고 절규하며 거리로 달려나온 국민들은 결코 삼일오 부정선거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데모대의 가슴에 총뿌리를 겨누었던 사일구 운동. 이승만 대통령은 이 사일구가 걸림돌이 되어 하야 성명을 띄워야 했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내각 책임제의 간판을 걸고 장면 정권이 새로이 출범했습니다. 그러나 서투른 민주주의가 뿜어내는 공해로 인해 정치는 표류하고 세상은 불만과 불평으로 가득했습니다. 신파 구파의 싸움은 또다시 국민들의 안녕을 위협하고 신뢰를 잃자 전국은 혼란의 늪을 헤매어야 했습니다. 백주 대낮에 강도가 활개를 치고 사이비 기자들은 어진 시민들을 등치는 사기극이 다반사로 벌어져도 누구 한 사람 바로잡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실업자가 늘어나고 공장은 문을 닫고 기계소리는 잠을 잤습니다. 거리에는 거린들과 불량배들이 판을 치는 그 어이없던 풍경이 그날의 인심이었습니다.
더욱 기막힌 것은 나라 살림보다는 내 살길에 혈안이 된 정치인들이 나라를 보살펴야 하는 의무와 책임은 제쳐놓고 주먹질로 세상을 잡으려고 아우성치는 것이 정치 일번가의 풍경이었습니다. 국민들은 강력한 지도자를 갈망했습니다. 국민의 편에 서서 국민의 어려움을 헤아려주는 청렴한 정치인을 고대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은인자중하던 군부가 나라의 위기를 구하기 위해 드디어 궐기했습니다. 불안과 초조와 기아선상을 헤매이며 안정을 갈구하는 온 국민의 여망을 그대로 무심하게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는 시대적 소명이었습니다. 박정희 장군이 중심이 되어 일어난 오일육 혁명은 무혈 혁명이었습니다. 오일육이 무혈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평소 청렴 결백한 박정희 장군의 생활 자세가 국민의 신망을 얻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일육 혁명은 학생들도 지지하고 시민들도 지지했습니다. 외교 사절들도 오일육을 지지하고 한국의 정치 발전과 안정을 위해 아낌없는 우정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러스크 미 국무장관도 청와대를 방문하고 한국의 역사 발전과 안정을 위해 깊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삼십일 육군 제오 사단 산하 지포리 비행장에서 박정희 장군은 전역식을 가졌습니다.
민족 승리의 혁명과업을 결코 완수하고 내일의 영광된 조국을 건설할 이 국민혁명의 대열은 여러분들에게 다시는 혁명이라는 고된 시련을 뒤풀이하지 않게 할 것을 확신해 맞이했습니다. 끝으로 국군 장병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의 길을 빌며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 멀리에서 와있는 우방 전우들의 무운을 빌어 맞이했습니다.
경북 구미면 상머리 고령박씨 직강공 십육 대 손이며 부친인 성빈공과 어머니 백남희 씨의 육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난 박정희 대통령은 뼈저린 가난을 몸소 체험하고 자랐습니다. 가난이 얼마나 쓰라린 것인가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박정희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은 나의 스승이자 은인이다. 그러므로 나는 스물네 시간 이 스승인 가난과 관련 있는 일에서 떠날 수 없다. 조국 근대화의 횃불을 높이 든 것도 바로 이 가난을 이 땅에서 몰아내기 위해서였다고 노심초사했습니다.
아내 생일을 한 번도 잊어버리신 일은 없으셔요. 그래도 군에서 바쁜 일도 많이 하셨고 네. 또 정 국사를 맡으시면서도 참 무척 바쁘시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도 잊어주지 않으셨다는데 항상 고맙고 그런 아내로서 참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네.
군인으로서는 타의 모범으로 수많은 훈장을 받은 청렴 결백하기로 이름난 박정희 대통령, 그 깨끗한 발자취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믿음으로 이끌어 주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 공화당이 창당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삼 개월 후인 오월 이십칠일 공화당 대통령 후보에 박정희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추대되었습니다. 가난과 부정과 부패는 어떠한 희생을 각오하더라도 뿌리 뽑고 말겠다는 박정희 대통령 후보는 모두가 다 함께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할 것을 공약하며 유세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서민으로 태어나서 서민과 더불어 자라고 서민들과 함께 옷깃을 스치며 기쁨과 슬픔을 함께한 박정희 대통령. 대통령에 출마한 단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오천 년 묵은 가난을 뿌리 뽑기 위함이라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구름처럼 몰려온 청중들은 오천 년의 가난을 뿌리뽑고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고 외치는 박정희 후보의 사심없는 공약에 아낌없는 갈채를 보냈습니다. 국민들은 소중한 한 표를 박정희 후보에게 던졌습니다. 그들이 소중한 한 표를 박정희 후보에게 던진 것은 가난의 멍에를 벗겨 오천 년의 한을 풀자고 절규하는 진실을 헤아렸고 오일육은 역사와 민족의 구국운동임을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국민의 여망대로 박정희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이리하여 국민의 손으로 뽑은 대한민국 제오 대 대통령이 된 박정희 대통령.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칠일 오후 두 시 중앙청 광장에서는 제삼 공화국의 대통령 취임식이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삼부 요인을 비롯한 우방국에서 파견된 사절들과 수많은 시민들이 참석했습니다. 국회의장으로부터 국가 원수에게만 주어지는 무궁화 대훈장을 받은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민족 중흥의 장대한 소망과 오천 년 묵은 한을 풀기 위한 무거운 책무를 짊어지고 국민의 자유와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굳게 서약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삼천만 동포들이여, 나는 오늘 영예로운 제삼 공화국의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이 중대한 시기에 나를 대통령으로 선출해 주신 국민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보람있는 그날의 조국을 보존하기 위해 생명을 바치신 순국 헌혈과 공산 침략에서 나라를 지켜온 존경스러운 전몰 장병, 그리고 독재에 항거하여 민주주의를 수호한 영웅적인 사월혁명의 영령 앞에 나의 모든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고 나라가 빛나야 나 또한 빛난다는 박정희 대통령의 굳은 신념은 모든 정책의 기초가 되고 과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민소득 겨우 칠십오 달러, 수출고 오천만 달러 정도로 텅스텐과 수산물 정도밖에 수출할 수 없었던 어려운 살림 형편으로 보릿고개를 허물고 경제 부흥을 일으킨다는 것은 하늘의 비열을 따듯 아득했습니다.
미국의 구호물자를 팔아서 나라 살림을 꾸려야 하는 딱한 사정이고 달러는 귀해서 대통령이 손으로 헤어서 지출할 정도로 궁색했습니다. 그러나 중단하는 자는 성공하지 못하고 성공하는 자는 중단하지 않는다는 박정희 대통령의 강철 같은 의지는 드디어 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함으로써 조국 근대화의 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